안녕하세요 친구들, 내 이름 Galbi. 오늘은 나쁜 돼지들 온라인. 오, 모기. 퍼킹 모기. 나쁜 돼지들 온라인. 앵그리버드들한테 당하는 나쁜 돼지들의 이야기인 것 같아. 아마도. 망원경을 찾았다. 그래, 알을 찾아서 이제 알을 가지러 가는 거지? 아니? 뭐야 이게? 붐붐붐 무슨 말이 필요해? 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 <laughs> 노래는 진짜 신난다. 우! 아, 이렇게 만드는 건가 봐. 크, 내가 또 이런 거 잘하지. 남자들이 이런 것도 잘하지. 남자들이 봐봐. 하! 에? 잘못 온 거 같은데? 아, 그렇네. 잘못 왔어. 무한대를 그려봐. Let's go. 이걸 먹고 빵 터지고 가는 거야. 와우! 헤헤. 땡! 완벽해. 좋았어. 이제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되나? 아, 맵을 좀 못 보나? 안 돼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갖춰줘야겠지? 그럼 여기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Yes. 빠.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다 돼요! 다 돼요! 방금 뿡! 여기 뭔가 별이 있을 것 같아. 가자, 별! 그렇지! 됐어. 가자, 이제. 오! 오! 야, 이렇게 완벽할 수가. 남자의 감은, 에? 야, 이걸 칠 초 안에 어떡해! 그냥 해. 별 두 개라도 상관없다. 왜? 남자니까. <laughs> 예? 뽕! 뭐지? <laughs> 사 초 안에 못했어. 괜찮아. 난 남자니까. 헤헤. 딴따다단딴딴. 남자는 그, 지, 그, 아, 까먹었다. 무슨 지구 능력이었는데? 아이, 나 되게 멍청해졌어. 아, 공간지각 능력, 공간지각 능력. 그게 여자들보다 훨씬 뛰어나기 때문에, 하, 오질나지, 그냥. 붐붐붐, 무슨 말이 필요해, to let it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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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뭔가 여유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홀룰룰룰룰룰룰. 예? 다메요? 여기로 가야 되네. 가자! 블럭, 블럭, 아니? 블럭, 블럭, 블럭. 이게 근데 중국 게임이라니. 중국 게임이라니.
아, 이걸 안 쓰고 해보자. 남자의 도전정신. 떼. 안 해. 뭐 어쩌라는 거죠? <laughs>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쓰, 써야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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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아니야! 네! 아, 몰라. 그냥 다음 거예요. 뚠뚜룬뚠. 보스인가? 헤, 내가 간단하게 깨주지. 무한대를 그려봐. Let's go! 그냥 막 해보자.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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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 필요해? 빰빰빰빰빰빰. 아니? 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아, 이렇게 해도 안 되는데? 아, 이렇게 하면 굴러가지도 않을 텐데? 아, 이렇게 하면 되는, 아, 아닌데? <laughs> 이게 뭐야. 어떻게 해야 되지? 고정관념을 깨보자. 아, 그래. 이걸 다 쓸 필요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고정관념을 깨보자. 뭐죠? <laughs> 뭐지? 그래. 다음 단계로. 아니? 뭐죠? 칠 단계로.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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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 필요해? That. Drop, drop, drop the bag. 안 돼요! 달래요! 절로 가는 의미가 없잖아요. 아, 뭐야? 씨, 이게 뭐야? 어쩌라고. 안 돼요! 아, 시작하자마자. 시작! 가자! 여기로! 아유! 아유. 아, 이거 뭐 어떡해. 음. 이렇게 해야 되나? 에라이씨. 가자, 그냥. 와우! 뻥! 붐, 붐! <laughs> 게임 깼다. 뭐지? 헤, 지었어. <laughs> 딴따라따따따따따따. 오! 야, 재밌겠다. 뚜뚜뚜뚜뚜뚜. 완벽해. 저걸 쓰지 않으면은, 아, 그냥 할 걸 그랬다. 일단 기본적인 걸 갖추고, 로켓? 응? 진짜 로켓이었어? 응? 뭐지? 가고 있잖아. 성공! 성공해라! 성공! 화이팅! 성공! 좋았어. 깨긴 깼으니까. 성공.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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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 피, 셜록대. 헤, 이렇게 하면 추진력이 개쩔겠지? 안 돼요! 아, 그래, 이걸 여기서 쓰면 안 됐었어. 따란딴딴. 가자! 와우! 가! 가! 나이스! <laughs> 야, 이게 중국인 game 잘 만든다. 이번에는 뭔가 이렇게 해야 될 것만 같아. 딴따란딴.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자. <laughs> 씨발. 아, 그래. 뒤로 달면 되지, 이거를. 맨 뒤로 달면 되잖아. 뿡! Shake, shake that boom boom boom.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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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그래, 여기서. 아으씨. 이렇게 하면? 붐 붐 붐, 붐 붐 붐 붐. 안 되네. 이게 답인가. 이렇게 하면? 오, 나이스! 이럴 수가. 바퀴를 일로 옮겨야겠군. 뿅! 안 돼요! 야! 그래. 이렇게 하면 되지.
은희? 한 개가 빠졌네? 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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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나이스. 완벽하다능. 좋다능. 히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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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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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뭔가 위로 가야 될 것만 같잖아. 헤. 어, 뭐야 이건. 뻥! 조금 더, 조금 더 위로. 지금 나를 저 하늘 위로. 와우! 세 개다 이번엔. 크, 오졌다. 지금 나를 저 하늘 위로. 이렇게 해야지 당연히. <laughs> 어? 저건 어떻게 먹으라는 거지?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와우! 아, 어차피 하나밖에 못 먹네. 경우의 수가 많은데 어차피 두 개밖에 못 먹게 돼 있어. 아니, 세 개 먹는 방법이 있을 텐데. 재훈, 재훈! 일단 이건 확실하다. 똥구멍에 이걸 달고, 아니? 이럴수가. 똥구멍에 이걸 달고, 아니지. 아니, 똥구멍에 티엔티를 달고, 아니? 이럴수가. 하... 밑에 티엔티를 두고 바퀴를 이렇게 해보자. <laughs> 이걸 떼고 이걸 이렇게. 무째 이걸. 무한대를 그려봐. Let's go. 티엔티를 쓸 필요가 없나? <laughs> 빰빠밤. 티엔티를 써야 돼. 티엔티를 써서 추진력을 얻은 다음에, 음, 그럼 로켓처럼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 로켓처럼 이렇게 만들자. 무한대를 그려봐. Let's go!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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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이 필요해? Oh, shut the fuck you. 아, 이걸 동시에 해야 되나봐.
이런 씨. 일단 박스는 한 개 필요해. 그건 확실하다. 이제 이걸 여기다가 넣어야 되지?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아이씨. <laughs> 다시 시작하자마자 아, 이거 우째. 그래. 무한대를 그려봐. Let's go. 아니, 힌트요. 아니, 힌트, 힌트 같은 거 없나요? 딴따란 딴따란 딴따. 아, 내가 왜, 왜 여기다 태울라 그랬지? 안 태우면 되잖아. 그래, 안 태우면 되지. 반가워, 닭 친구들. 구독하기 한 번씩 쭉 눌러서 닭 친구가 한번 돼주고. My God. 여기 즐겨찾기에도 추가를 해줘. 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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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공유도 많이 해주고, 페이스북 너희 친구들, 아니면 너의 그녀한테, 아니면은 너희 할머니한테, 아니면은 너희 아빠한테, 너희 엄마한테. 아, 맞다. 아, 아, 아니, 아니야. 어쨌든 그렇게 많이 많이 해주면 좋았어. 그리고 좋아요도 한 번씩 탁! 아이, 취소라니. 아이, 좋아요는 탁 누르고 싫어요는 누르지 말고. 오케이, 하이파이브.